개요등, 개뇨등은 이름에 담긴 뜻만큼이나 독특한 생존 전략과 그에 얽힌 이야기가 많은 식물입니다. 개요등의 이름, 전설 같은 생존 지혜, 그리고 열매의 의미를 정리해드릴게요. 이름의 유래, 닭 오줌 냄새의 비밀. 개요등이라는 이름은 한자로 닭개, 개, 개, 오줌 요뇨, 덩굴 등등을 씁니다. 이름의 유래. 잎이나 줄기를 비비거나 상처를 내면 닭의 오줌 혹은 똥 냄새와 비슷한 고약한 악취가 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전설보다 더 전설 같은 지혜. 개요등은 특정한 인물이나 사건에 얽힌 고전설화는 드물지만 식물학적으로 지혜의 상징이라 불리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지독한 냄새는 방어막. 연약한 덩굴식물인 개요등이 거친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전략이 바로 이 악취입니다. 초식 동물이 자신을 먹지 못하게 하려고 스스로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것이죠. 잎은 지독한 냄새를 풍기지만 꽃은 냄새가 없고 매우 앙증맞은 종 모양입니다. 곤충을 유인해 수정하기 위해서는 향기 대신 화려한 무늬, 꽃 안쪽에 자주빛 반점을 선택했습니다. 꽃말. 이런 영리한 생존 전략 덕분에 개요등의 꽃말은 지혜로움이 되었습니다. 3. 황금색 열매의 유래와 의미. 가을이 되면 개요등은 냄새나는 잎을 다 떨어뜨리고 황갈색, 금색의 콩알만한 열매를 맺습니다. 유래적 의미. 옛사람들은 여름 내 고약한 냄새를 풍기던 덩굴이 가을에 반짝이는 보석 같은 열매를 맺는 것을 보고 겉모습이나 초라한 배경에 상관없이 내면에는 귀한 결실을 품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속명 파에드리아. 개요등의 학명 중 속명인 파에데리아는 라틴어로 악취를 뜻하기도 하지만 그리스어로는 오팔, 오펄, 보석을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이는 익어가는 열매의 아름다움 때문입니다. 민간에서의 쓰임, 전해오는 이야기. 냄새는 고약해도 약효는 귀하다는 말처럼 우리 조상들은 개요등 열매와 뿌리를 말려 관절염이나 신경통 치료에 썼습니다. 특히 제주도 등 남부지방에서는 벌레에 물렸을 때 개요등 잎을 지식여 바르는 민간요법이 전해 내려옵니다.